여러분, 혹시 거울을 볼 때마다 칙칙하고 거친 피부 때문에 한숨이 나오시나요? 저희 동네 김영자 할머니 이야기부터 들려드릴게요. 김 할머니는 나이가 들면서 얼굴 피부가 점점 거칠어지고 칙칙해져서 고민이 많으셨어요. 나이 들면 다 이런 거지 뭐라고 체념하고 계셨는데 딸이 알려준 한 가지 방법을 두 개월간 시도해 보신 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피부가 한결 부드러워지고 밝아져서 동네 분들이 무슨 좋은 화장품 쓰세요? 라고 물어볼 정도가 되었거든요. 심지어 피부과에 갔을 때 의사 선생님도 피부 상태가 나이에 비해 정말 좋네요 라고 칭찬하셨다고 해요. 김 할머니가 한 건 특별한 게 아니었어요. 바로 식초로 세수하는 것이었습니다. 에이, 식초로 세수라니 그게 무슨 소리예요? 하실 분들 많으실 텐데 잠깐만요. 이게 정말 대단한 효과가 있다는 게 피부과 전문의들도 인정하고 있어요. 실제로 우리 몸의 피부는 기본적으로 약산성을 유지하고 있는데 일반 비누나 세안제는 알칼리성이라서 피부의 산도 균형을 무너뜨려요. 하지만 식초는 약산성이라서 피부의 자연스러운 피에이치 밸런스를 맞춰주는 거죠. 식초 세안이 왜 좋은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식초에 들어있는 아세트산 성분이 피부에 어떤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주는지 말이에요. 첫 번째로 식초는 천연 항균 효과가 있어요. 여드름이나 트러블의 원인이 되는 세균들을 자연스럽게 억제해주죠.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작은 트러블들, 좁쌀 여드름 같은 것들이 확실히 줄어들어요. 두 번째로는 각질 제거 효과예요. 식초의 산 성분이 죽은 피부 세포를 부드럽게 녹여서 제거해줍니다. 그래서 세수 후에 피부가 훨씬 부드럽고 매끄러워지는 거예요. 마치 살살 문질러 각질을 제거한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세 번째는 모공 관리예요. 식초가 모공에 쌓인 노폐물과 기름기를 깨끗하게 제거해주고 모공을 조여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계속 사용하다 보면 모공이 눈에 띄게 작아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네 번째로는 피부 톤 개선 효과예요. 사과 식초에 함유된 비타민씨와 비타민 E가 칙칙한 피부를 밝게 해주고 잡티나 기미를 완화하는 데도 도움을 줘요. 그럼 어떤 식초를 써야 하나요? 가장 좋은 건 사과 식초예요. 사과 식초에는 말릭산이라는 유기산이 들어있는데 이게 피부 각질 제거에 특히 효과적이에요. 실제로 연예인들도 피부 관리법으로 사과 식초를 사용한다고 알려져 있죠. 백식초도 괜찮아요. 첨가물이 적고 자극이 적어서 민감한 피부에도 사용할 수 있어요. 다만 발사믹 식초나 과일 맛이 나는 식초는 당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피하는 게 좋아요. 그럼 어떻게 사용해야 하나요?
김영자 할머니가 한 방법을 그대로 알려드릴게요. 정말 간단해요. 먼저 평소처럼 세안을 깨끗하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대야에 미지근한 물 오백 밀리리터 정도를 받고 거기에 식초를 한두 스푼 넣어주세요. 물과 식초가 잘 섞이도록 살살 저어주고 그 물로 얼굴을 대여섯 번 정도 헹궈주시면 돼요. 처음에는 식초 냄새가 좀 날 수 있는데 금세 사라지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맑은 물로 한 번 더 헹궈주시면 냄새도 거의 안 나요. 더 간단한 방법도 있어요. 물에 희석한 식초를 화장솜에 적셔서 토너처럼 얼굴을 닦아주는 거예요. 이 방법은 특히 티존이나 모공이 신경 쓰이는 부위에 집중적으로 사용하기 좋아요. 매일 해도 괜찮나요? 처음에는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부터 시작하세요. 피부가 적응하면 매일 해도 괜찮아요. 김영자 할머니도 처음에는 이틀에 한 번씩 하시다가 한 달 후부터는 매일 저녁에 하고 계세요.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 절대로 식초를 원액 그대로 사용하면 안 돼요. 피부가 따가울 수 있고 자극이 너무 강해서 오히려 피부에 안 좋을 수 있거든요. 반드시 물에 희석해서 사용하셔야 해요. 그리고 상처가 있거나 피부가 많이 민감한 날에는 사용을 피하시는 게 좋아요. 혹시 사용 중에 따갑거나 빨갛게 된다면 즉시 물로 헹구고 사용을 중단하세요. 다른 분들은 어떤 효과를 보셨나요? 식초 세안을 꾸준히 하신 분들의 후기를 들어보면 정말 다양한 효과를 경험하셨더라고요. 박순희 할머니는 세수 후에 피부가 정말 부드러워져요. 손으로 만져봐도 확실히 달라요 라고 하시고, 이정숙 할머니는 모공이 눈에 띄게 작아졌어요. 화장할 때도 파운데이션이 훨씬 잘 발려요 라고 하셨어요. 특히 지성 피부이신 분들은 기름기가 많이 줄었다는 반응이 많았어요. 식초가 과도한 피지 분비를 조절해주는 효과가 있거든요. 언제 하는 게 가장 좋나요? 가장 좋은 시간은 저녁이에요. 하루 종일 쌓인 먼지와 노폐물을 깨끗하게 제거해주고 밤사이 피부가 재생되는 과정을 도와주거든요. 아침에는 가볍게 물세안만 하거나 식초 농도를 더 낮춰서 사용하세요. 식초 세안 후에는 반드시 보습제를 발라주세요. 식초가 각질을 제거해주는 효과가 있다 보니 피부가 약간 건조해질 수 있어요. 평소 사용하시던 로션이나 크림을 충분히 발라주시면 됩니다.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식초 세안과 함께 얼굴 마사지를 가볍게 해주시면 더 좋아요. 식초 물로 세안할 때 손가락 끝으로 살살 원을 그리며 마사지해주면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효과도 배가 돼요.
여러분, 정말 간단하죠? 특별한 화장품 살 필요도 없고 몇천 원짜리 식초 한 병이면 몇 달은 쓸 수 있어요. 김영자 할머니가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피부가 좋아질 줄 몰랐어요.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오늘부터 당장 시작해 보세요. 마트 가서 사과 식초나 백식초 하나 사오시고 오늘 저녁부터 해보시는 거예요. 한 달만 꾸준히 해보세요. 분명히 달라진 걸 느끼실 거예요. 거울을 볼 때마다 어머, 내 피부가 이렇게 좋아졌네? 라고 깜짝 놀라는 순간이 올 거예요. 주변에서도 요즘 피부가 참 좋아 보이네요 라는 말을 들으실 거고요. 하지만 꼭 기억하세요. 식초 세안은 화장품을 대신하는 게 아니라 보조적인 역할이에요. 기본적인 세안과 보습은 꼭 해주시면서 추가로 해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 피부에 이상이 생기면 즉시 중단하고 피부과에 상담받으시는 걸 잊지 마세요. 건강한 방법으로 아름다운 피부를 만들어 가시기 바래요.